안녕하세요. 한바퀴 K입니다. 사천에 목화휴게소 도착했고 한번 사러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렇게 사천에 와가지고 2만원치 사봤는데 집에 가가지고 번호는 공개하겠습니다. 다들 건승하십시오. 자, 이제 도착했고 이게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11일 금요일 사천 목화휴게소 1등이 15번인가 16번 나온 명당 중 명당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가 그래서 샀습니다. 판매율도 유익마트의 약 2배 정도 되는 것처럼 보이네요. 요 판매 장수가. 로또 명당에서 자동 긁기를 좋아하는 한바퀴 K라서 이 영상도 로또 분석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1등을 꿈꾸는 한바퀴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번호 고정은 영상 후반부에 사진으로 고정해 놓겠으니 한 번씩 참조들 바랍니다. 내일이죠, 토요일. 로또 본방 생방 사수 1등 당첨 예감인 한바퀴 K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